판단에 있어서도 상대 티리온을 천상의 보호막 확실히 깨고 제거를 한다. 이런 판단들도 bangmu 선수가 계속 굉장히 꼼꼼하게 잘해줬거든요.
그렇죠.
예. 자, 이제 두 선수의 두 번째 경기까지 끝난 가운데 일 대 일 동점. 항상 홀수 경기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경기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
음흠.
그 다음에 일 대 일일 때 덱이 두 개 남아있을 때 어떻게 보면 하나 빼기 룰로 여기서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정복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누가 먼저 승리를 가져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두 선수의 세 번째 경기, 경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bangmu 선수가 남은 직업이 전사와 주술사 중에서 전사를 먼저 꺼냈고요.
아, 네.
그리고 프리맨 장상두 선수는 성기사를 다시 한번 꺼내네요.
어.
성전이죠, 성전.
네, 요즘에
성기사와 전사.
네.
정말 많이 나온 매치업 중에 하나예요.
네.
그렇죠.
예전부터 이제 성기사와 전사가 맞붙게 되면 뭐 기본이 삼십 분이다. 이게 예전, 예전 메타 같은 경우는 그랬었거든요. 정말 박밀
네.
아.
전사와 힐기사.
음.
무기는 어마무시하게 좋네요.
그렇죠. 지금은 예전만큼 그렇게 느리진 않아요.
아.
예전보다 조금 더 빠르고 또 깜짝 킬각도 좀 자주 나오는 편이고요.
네. 갑자기 막 전사가 라그가 되죠.
네, 그렇죠.
<laughs> 예, 과거에는 서로 탈진 될 때까지 어느 정도까지 있었냐면은 지금 뭐라도 하잖아요, 지금은.
네. <laughs> 그렇죠.
근데 한 칠 턴, 팔 턴까지 영능 누르고 나서 그 다음에 카드 버리기 싸움 할 때도 있었거든요.
어. 그렇죠.
예.
오히려 막 방막 같은 드로우를 오히려 드로우도 안 해주면서 드로우하면 불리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 정말 큰 그림 봐서 눈눈 뽑아놓고 나중에.
이건 어떨까?
어.
여기서부터.
예.
근데 사실 눈눈 설계를 여기서부터 하기에는
<laughs> 네.
지금은 그러니까 역시나 제일 무난한 건 탈출용 코도나 참외인데, 탈출용 참외도 양시 도발이 체력이 높게 되면 쓸만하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정말 큰 그림 눈눈 수문학자 두 장이잖아요.
음.
눈눈 두 장 뽑아놓고.
좀 무난하게 컨트롤을 하기에는 내가 조정을 하기에는 좀 코도 쪽이 좀 무난해 보이긴 하고요.
그쵸? 제일 무난한 건 코도인데
네.
네, 무난한 선택을 했네요. 이건 설마 동정 코도까지 해놓나요?
눈에 아쉽네요.
아니면은 어, 동정 코도까지 해놓네요.
어, 동전 코드까지 다음 턴에 쭉 이어서 가겠다라는 생각이죠.
이거는 여기서 한번 무기 빼주고 다음 턴에 눈눈 뽑겠다.
음.
눈눈 중독.
눈에 눈 눈에 대한 약간 집착.
네, 중요합니다.
네.
어, 이걸 쓰나요? 어, 이거는 템포를 잡기 위한.
오, 예.
어, 근데
어, 구울이 나갔네요.
네.
그렇게 되면은 예, 그냥 파도술사 나가주고 이제 멀로 버프를 통해서 불 잡아주면 되죠.
구울이 나간다. 예. 그러니까 워낙에 지금 나갈 수 있는 도발 하수인도 없고 할 수 있는 액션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이런 선택을 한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나가나요, 설마?
어, 물 조금 두 번째 물은 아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게,
구울이? 예, 구울물밥 생각해야죠.
아, 아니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물밥 생각을 해야죠.
아, 구울을 만지작만지작 하길래 혹시나 불안했는데, 예, 영웅력 쓰고 넘어가는 bangmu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직까지 퀘스트 하나도 못 깼죠.
퀘스트 한 개도 없겠어요.
예.
네, 하나도 못 깼어요.
자,
지금은 예, 그냥 일단 그 바이언덕 수호병으로 도발을 찾아주고 남는 코스트로 멀록 파도술사 미리 나가주고.
네. 음.
어, 이거는 다 애매하죠.
네.
안개 도깨비, 불가사의, 백플로어.
뭐 상대의 어떤 직업이 하수인을 많이 까는 그런 직업은 아니기 때문에 불가사의 쪽도 생각을 해볼 만한데,
네. 정말 다 애매했네요, 방금 도발은.
네, 좀 다 애매했죠. 그렇게 가치가 높은 카드들은 아니었어요.
예. 자, 이제 방구 선수는 지금부터 퀘스트를 하나씩 깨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도발 나갔고요.
네. 퀘스트를 이제 하나를 깼다.
음.
네.
아, 성기사는 좀 여유가 넘치거든요. 다만 성기사도 조금 빠르게 몰아붙이는 덱인데 지금 뭐 그렇게 압박을 못 주고 있어서 지금까지는 전사도 충분히 할만해요.
네.
왜냐면 난투도 있고요. 구울 물밥에 태고의 비룡까지 있습니다.
음.
다만 이제 상당히 아쉬운 거는 퀘스트 하나밖에 못 깼다는 거.
그렇죠.
이건 어떨?
일단 뭐 조금 더 이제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카드들을 좀 더 지켜봐야 저희가 정확하게 이후 양상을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 전사가 확실히 나빠 보이진 않아요.
네.
일단 성기사 입장에서 그렇게 무게가 있는 덱은 아닌데 몰아치는데 일단은 성공을 하지 못한 모습이고 이후에 성기사가 좀 더 탄력을 받아서 몰아치더라도 막아낼 수 있는 그 수가 두 개나 있거든요.
네.
하나는 난투고 하나는 이제 구울 물고기밥이고요.
네네네. 네.
전사 쪽이 확실히 좀 버티기가 좀 좋아 보입니다, 이번 게임은.
어, 레시온.
아, 이번에도 좀 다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 드로우의 가치를 좀 본 것 같습니다.
레시온. 네.
자, 눈에 눈 탈출용 코도 구원.
그렇죠.
어, 또 다시 탈출용 코도.
그렇죠. 또출용코도.
<laughs> 네.
<laughs>
또 출력 코드요. <laughs> 네.
왜요, 왜요?
네. 아, 요즘에 네.
아, 표현이, 표현이 너무, 예, 신세대 같으셔서.
저
아, 참.
네.
요즘에 웃으면서 약간 자괴감 드는데 자꾸 웃고 있어요.
네. 네.
예.
어, 구울물밥을 안 하나요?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같은 걸 생각하면은 필드 좀 지워버리고
어,
음.
싶긴 하거든요.
여기서 끊어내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물론 좀 아까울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이제 뭘 할?
여기서 버틴다고 했다가 욕심부렸다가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한 방 딱 맞는 순간에 아이쿠 그냥 구울물밥 할 걸 후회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난투가 없다면 여기서 고민해볼 법도 하지만 난투도 있고요, 손에.
그렇죠.
예. 여기서 안 쓰는 거
이게
그러니까 일단 뭐 저, 전투대장 정도는 내가 구울 물밥으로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아껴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지금 뭐 전투대장 나오더라도 일단은 바-, 어, 방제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조금 무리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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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물, 물과 이게 내 하수인까지 다 죽는다면 모르겠지만 내 하수인은 그래도 지키거든요.
야, 그럼요.
안전하죠. 예, 예, 미리 맞고 나서 정리하는 것보다 맞기 전에 정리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렇죠. 네.
난 자유를 위한
레시온.
네. 아, 그러니까
숨어 있어야.
왜요, 왜요?
방금, 방금 맞기 전에 정리하는 게 좋다는 말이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어요.
네.
네.
어, 왜
네.
왜 웃기죠?
어, 모르겠어요.
웃기죠?
네.
네. 아, 뭐 한참, 예, 뭐 지나가는 돌만
이상해요.
네.
봐도 웃을 나이라.
뭐 맞는다 이런 소재에 대해서 굉장히 예.
<laughs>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예.
<laughs> 맞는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맞는다, 예, 예, 뭐 쑤신다, 네, 때린다, 네.
아, 아, 맞는다. 예. 네네네. 어, 그럴 수 있죠. 취향은 존중해야 되니까.
네.
<laughs> 자, 공포의 안개도깨비. 만족스러운 도발은 아닌데, 예,
네.
그렇죠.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어, 다시 한번 더 방제자. 지금 일단 뭐 비룡으로는 깔끔하게 정리가 나오지가 않죠.
네. 자, 영능력 쓰고 퀘스트 하나씩 하나씩 스택을 쌓아가고 있는 bangmu 선수입니다.
어, 드론 카드가 오, 가도탈
네. 와, 가도딸 좋아요.
여기서 뭐 빈라그가 나갈 필요는 그다지 없어 보이고요.
굳이 없죠.
네.
네. 가시가 돋친 탈 거 쓰고 잼멀 괴물 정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뭐 영웅 능력 정도 써주면 이 자체로도 필드 싸, 싸움 자체는 성기사가 좋거든요.
네. 음. 네. 여기에서
잡아주면서 탈출용 코도까지.
어, 이걸 잡네요?
뒷골목 방어 제작자를 그냥 잡아주네요.
네.
아, 탈출용 코도는 그냥 걸어주지 않네요.
저 탈출 코드는 아깝다는 거죠.
어,
밀고자, 밀고자 난투 타이밍이에요.
밀고자 난투. 어, 네.
아니면 여기서 그냥 마격 정도로만 돌아가고 밀고자 난투를 다음 턴에 쓴다.
마격 그리고 영능으로 넘어간다도 충분히 고려해볼만 하겠네요. 어, 여기서 밀고 다니는 가나요?
어, 여기서 사실 충분히 지금은 아직 안 써도 괜찮다라고 생각은 되거든요. 어,
이러면, 이러면 써서 내 거 살리면 이득이죠.
빈라그가 아니라면 그냥 아예 안 쓰고 한 턴 넘어가는 것도 생각해봤을 것
그쵸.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난투 안 쓰겠다는 의도로 낸 것 같아요.
같은데 안 쓰네요. 네, 안 쓰네요.
아꼈어요.
네,
애초에 나갈 때부터 이번에 써야지 그게 아니라 다음에 쓰려고 설계를 해놓은 거였네요.
그쵸.
그렇죠.
잔스.
자,
아, 신성화까지.
성화.
신성화.
주사 방어도가 너무 높네요.
그렇죠. 체력적으로는 충분합니다만 이제 bangmu 선수의 불안한 점은 핸드가 말랐다는 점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신성화를 굳이 쓸 필요가 있었나라는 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간 프리맨 선수 입장에서는 좀 빨리 몰아쳐야 된다, 몰아쳐야 된다라는 그 마음이 보여요. 계속 플레이에서.
그런데 여기에서 신성화를 쓴다고 해서 팔 데미지를 본체로 때릴 수
생각 좀 해야겠어.
그쵸?
있는 방법도 없었고.
네, 저는 지금 빈라그를 때릴 수 있다면 신성화가 뭐 나,
그렇죠. 예.
네.
몰아친다는 표현이 될 수, 아, 방법이 됐는데 많이 급했던 것 같아요.
예, 약간 좀 급한 마음이 좀 보이거든요. 네, 네, 많이 급한 것 같습니다.
네, 신성화는 좀 의아하긴 하네요. 자, 탈출용 코도를 걸어주고 넘어갑니다.
그렇죠.
어, 이거는
라그 자힐, 아 본체 힐.
사마나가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신병을 소환을 안 했네?
그렇죠.
구원 아니면 탈출용 코도라는 거 알겠죠?
딱 눈치챘죠?
그렇죠.
네.
눈치를 챘죠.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이번 턴에 제거할
네.
아이고요.
방법이 없어요.
아, 비룡이 나가도 정리되는 건 없고 빈라그가 또 힐을 할 수도 있어요, 이번 턴에.
네. 그리고 네.
네.
차라리 저는 비룡, 아, 지금 퀘스트 몇 개 깼죠? 두 개 가나요? 다섯 개.
지금 예.
신형 갑옷입니다.
아직 많이 깨지는 않았죠. 도발 카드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뒷골목 방어 대략조화
네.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정도로만 나왔거든요. 밀고자와.
자, 엘도르 평화감시단으로 조금 때리고 만약에 여기서 빈라그가 자이라면은 아, 예,
어,
음.
예.
아 이게 지금 저 빈라그 하나가 지금 게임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쵸.
오!
어,
드로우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그 드로우 오른쪽 나왔어요.
어, 전시관리 좋아요. 정말 필요한 타이밍이에요. 예, 예.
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퀘스트 지금 여섯 개 깼고, 새끼
네.
여섯 개.
공포뿔, 태고의 비룡 이런 거 안 나올 거거든요.
비룡 네, 두 장.
예.
이러면은 아예 때려놓는 것도 생각해봐야 돼요. 라그가 자힐을 하게 되면, 자힐을 안 하게 되면은 란투를 쓰지 않고도
네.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라그를 제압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이렇게 되면
오.
빨리 작동을 중단합니까?
근데 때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라그가 무조건 자해를 하게 돼서 난투가 아니면 저 라그를 제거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난투를 씁시다.
강요가 되죠. 네, 써야죠. 네, 강요가 되죠.
<laughs>
예.
네.
아, 때려놓지 않았던 플레이 조금 아쉽네요.
난투. 만약에 여기서 내하수인의 비율을 조금이라도 높인다? 그 정도로 보려나요? 네, 그냥 난투.
근데 이거 빛의 라그가 살게 되면은 진짜 전사가 할 게 없어져요.
네. 음. 자, 볼까요?
어, 나 잡았습니다, 라그.
빗나게 잡았다는 게 의미가 있죠.
좋아요, 좋아요.
근데 탈출용
탈출력
다만 탈출력
코드가 예,
코드로 가는 게
코드로 다시 한번.
제, 예, 그렇죠.
빗나가네요.
제일 먼저 그 나간 하수인 순서대로 뭐
아. 네.
자, 근데 뭐가 있냐면 퀘스트를 깼어요.
탈출용 코드라든지 구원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지금 전사가 난투를 한 장 썼잖아요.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난투가 나왔을 때 퀘스트를 깨놓고 영웅으로 툭툭 쳐가면서 상대 본체에 압박을 주게 되, 된다면 그게 또 생각보다 어, 강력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그 플레이를 하려고 했을 때 전사가 불안한 점이 보통 뭐가 있냐면은 체력이 낮을 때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전사 체력 충분합니다.
그렇죠. 충분합니다. 오, 전투경로 일단 먼저 돌리는 게 좋아 보여요.
전투 경로. 그렇죠.
코스트 어차피 여유 있거든요.
네.
아, 밀고자.
밀고자.
자, 그래도 이번에 설퍼라스 끼겠죠?
저 설파라스를 끼고
영능력 그리고 삼마나가
다음 남은 코스트가 삼만 하기 때문에
바이언덕 수호병 네, 삼분의 일입니다.
자, 이거 맞추면 돼요. 빗나가 맞추면 돼요. 맞추면 됩니다. 충분히 맞출 수 있어요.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일인데요.
하나, 둘, 셋, 얍!
오!
와우!
오!
너무 잘 맞췄어요.
이야, 역시 뭐 쏘고 막, 예, 때리고 <laughs> 어, 예측력이
어, 이렇게 네, 게임의 양상이
네.
굉장하신데요? 네.
양상이 또다시 바뀌었어요.
어, 네, 그렇죠.
흐름이 또 바뀌었어요.
존스.
분명 방금까지는 또 빛의 라그 때문에 전사가 손해였는데 완전히 백팔십 도 또 양상이 바뀌었습니다.
어, 지는 검.
음. 지는 거.
물론 이런 건 있어요. 결국 이제 상대가 영능력 쓸 때 성기단 영능력으로 필드를 깔아주는 게 있긴 한데 뭐 소용돌이나 구울 같은 거, 구울은 다 썼죠.
네.
어쨌든 이런 태고의 비룡 같은 카드가 있으면서 자잘한 하수인들을 정리하면서 계속 본체를 때려야 되긴 하거든요.
신관. 하수인 세, 오, 또 존스.
어, 존스 좋아요.
어, 존스. 존스로 일단 먼저 드로우를 보고 멀록을 먼저 잡아주고 또 삼분의 일로 헬스의 존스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난투.
나한테 어 이거 좋아요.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와.
어.
철면수심 해설이 두 번째 난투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자, 어디로 가나요?
이건 본체로 본체로 들어가도 좋습니다. 본체. 아, 이건
아, 예.
네네.
안 좋아요.
아, 안 좋아요. 예, 예.
예, 예.
흐름상.
네. 자, 존스로 지능검을 깨놨더니 오른쪽에서 또다시 지능검이 나옵니다.
네.
아, 애매하네요. 예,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있냐면 저 전사의 영웅 능력이 필드 싸움에서 엄청난 이득이고 이 코스로 팔 데미지니까 본체 들어가도 엄청난 데미지가 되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압박해서 몰아치거나 그게 나왔을 때도 그 정말 그 영웅 능력의 어떤 공격력을 상회할 만한 뭐 비치 골렘을 키워놓거나 그게 아니면 개체수를 늘려놔야 되는데 개체수 늘려놓는 건 비룡, 난투 등이 있어서 좀 힘들고 손패도 많지 않아요.
그렇죠. 뭐 여기서는 신병도 잡고 그 다음에 또 영능 써보고 계속해서 이득 볼 수 있는가 충분히 밀고자?
어, 밀, 이거 밀고자 쓰나요?
어, 밀고자?
어, 밀고자 난투 영웅 능력?
밀고자 난투 영능력.
어, 타림 뺀 거 좋습니다.
어,
네.
글쎄요, 난투를 굳이 여기서
글쎄요, 저도 약간은
어...
네, 써야 할까?
예, 좀 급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 아예 그냥
네. 방금은 그냥 네네네.
성난 공포불도 상당히 괜찮고 블러드울프 용사도 괜찮죠.
네. 영웅 능력을 쓰기 위해서는 고통의 수행사자가 나가는 게 맞겠고요.
그렇죠.
야, 영웅 능력 신병만 빼고 들어가.
아하,
아하, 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네, 멀록 신병.
제 신병 아니에요, 멀록이에요.
근데 지금
아, 예.
네. <laughs>
이렇게 영능이, 전사 영능이 안 좋게 들어갔어도 여전히 전사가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그럼요. 지금 필드 싸움도 안 밀리는 데다가 영웅 능력을 바꿔놨고 난투도 있고 비룡도 있어요.
많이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확실히 주도권은 전사가 잡고 있고, 이거를 프리맨 선수가 역전할 수 있으면 티리언 폴드링 나와서 어, 영웅을 한번 버텨주면서 무기 차면서 상대의 본체 데미지를 줘야 되거든요.
음. 네.
어, 거의 뭐 이제 퀘스트라는 시스템이 이제 운고로에서 처음 생긴 거잖아요.
그렇죠.
거의 뭐 히어로물을 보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시달리다가 딱 변신하는 순간 게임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음.
그 전까지만 해도 비체락에 너무 시달렸는데.
그 사실 퀘스트가 가장 활용도가 높은 직업 두 개를 뽑아라
아,
네,
라고 한다면 지금 보고 있는 퀘스트 전사 그리고 퀘스트 요정이 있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퀘스트 흑마는 안 쓰고요.
<laughs> 흑마에 대한 뭔가 지난번부터, 지난번부터 강한 집착 같은 게
<laughs>
예, 흑마 좋아해요.
느껴져요. 네. <laughs> 자, 방어 제작자.
비룡의 물고기밥으로 뭐 깔끔하게 정리, 예, 다
다 정리되죠.
네.
네.
정리되죠.
이게 영능을 굳이 여기서 안 써도 되는 게 이렇게 필드만 정리해버리면 성기사 손패가 없어요.
맞습니다. 아, 가시가 돋친 탈 것이 나왔. 아, 네,
지지
아,
들어왔죠.
나옵니다. 세 번째 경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세 번째 경기 방무 김민상 선수가 퀘스트 전사로 차근차근 승리를 가져가면서 경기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어.
그렇죠. 이렇게 되면 방무 선수는 주술사만 남게 되고 프리맨 선수는 기사와 술사 두 개가 남게 되는데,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하나 남은 직업을 남은 선수가 좀 유리하게 되겠고요.
네. 네.
이 방무 선수의 술사가 역시나 진화를 쓰는, 분신술 진화를 쓰는 주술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주술사는 상당히 또 어그로 덱한테도 좋고 컨트롤 덱한테도 템포 빨리 잡아서 오히려 진짜 선공에 멀리 꺼내서 분신술의 진화 갖고 가잖아요.
네.
그럼 게임 턱 뛰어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